추석기 한 방 더! 발사! 아! 뭐야! 뭐야 얘네! 뭐야 이게! 뭐야 얘네 뭐, 뭐야 왜 이렇게 얘를 사랑을 많이 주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옴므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인데 이거 예전에 제가 했을 거예요. 제가 했는데 그때는 정식 출시가 안 됐는데 이번에는 정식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식 출시된 기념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이름이 Total Accurate Battle Simulator 맞나? 네, 아무튼 TABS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뭐야? 아마도 제가 예, 예전 기억을 더듬으면 파란색이 적군이고, 그리고 왼쪽 아래 상단에 육백 원이 있는데 이 돈에 맞춰서 이제 유닛을 구입해서 이제 저 상대방을 무찌르면 되는 그런 간단한 간단한 게임이죠. 이건 창 던지는 애 같고, 얘는 방패고 얘는 얘처럼 몽둥이 드는 애 같아. 그러면 일단은 창을 두 명 이렇게 설치해주고 앞에 방패병 이렇게 하나씩, 그 다음에 앞에 또 몸빵 이렇게. 오케이, 스타트! 그렇지, 창 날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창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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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해! 조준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 어, 그렇지. 야, 이 방패병이야, 클럽병이야. 와, 오케이. 무난스. 아, 이거 또 쉽지 않은 조합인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주술사인가? 네, 뭐 뼈다구를 들고 있고요. 오케이, 나도 뭐 주술사 있나? 나는 왜 없어? 이거 좀 너무 편파적인데? 오케이, 그러면 주술사가 무슨 능력인지 솔직히 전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방패병을 앞에다 배치를 하고 스피어를 좀 많이 두자고. 주술사부터 노려야 될 것 같아 왠지. 그렇지. 뭐야, 주술사 한 방이야? 괜히 씨, 괜히 무서워했네. 와, 그래, 좋아 좋아. 이거 우리 어? 창 던지는 애만 지키면 이겨. 그렇지, 좋아. 아, 너무 잘해. 좋아, 마음에 들어. 방패병들이 앞에서 방패병을 잘 막아줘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 돌이 너무 쓰레기인데? 너무 오래. 아, 제발 제발. 아, 살려주세요. 아, 제발. 아, 제발. 아, 주술사를 한번 믿어봐야 되나 이거? 주술사가 일단 한, 좀 미덥지 않으니까 하나? 하나? 하나 정 없으니까 둘. 두 개만 딱 해놓고. 아, 방패 또 더 더. 방패가 좀 클럽보다는 방패가 더 좋은 것 같아. 오케이, 해보자. 제발 주술사 믿는다. 너가 무슨 능력인지 모르겠지만. 뭐야! 야, 주술사 왜 이렇게 좋아!
아, 근데 쿨 타임이 좀 있네. 오, 뭐야, 우와, 뭐야, lurker 아니야 이거? Lurker? Wow! 야, 미안하다. 오, 이제, 어, 이제 전략적으로 할 수 있구만. 쌍도끼 하나를 제일 뒤에 두고, 얘는 좀 마지막 보스 같은 느낌으로 두, 두고, 창병 이렇게 세 마리 설치해주고, 방패병. 오케이, 스타트. 오케이, 진격, 진격. 다리에서 막아야 돼. 그렇지. 다리 오기 전에, 건너오기 전에 막아줘야 된다고. 방패병들이 충분히 어, 시간을 벌어줘야 돼. 창 던질 수 있게. 그렇지. 도끼, 그렇지. 마구 내려 찍어주고. 그렇지. 도끼 좋아. 쌍도끼 막 휘둘러. 그렇지. 뒤 봐야지. 뒤 봐야지. 어디 보니 뒤 봐야지. 아, 야, 창 던져. 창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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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찔러. 아, 이게 뭐야 진짜. 한 번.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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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창전해. 제, 제발. 아! 오케이. 그럼 주술사 한번 더 믿자. 주술사 믿고 방패병 시간 끌어주게. 그다음에 클럽. 이건 쩌리들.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주술사. 아, 잠깐만, 이거 팀 킬 된 거 아니야? 아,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주술사가 한번 잭팟 터트려주면 돼. 잭팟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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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아, 이거 앞에서 좀 많이 처리해줘야 돼. 빨리 수, 순식간에 처리해줘야 돼. 그렇지. 그래, 쌍도끼, 쌍도끼 좋아. 쌍도끼 니가 진짜. 야, 야, 이거 벌써? 벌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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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지금! 주술사, 제발! 너의 힘이 필요하다! 주술! 주문! 아, 이게 안 된다! 어, 이겨, 이겼어? 뭐야? 이거 죽은 거야? 어, 이겼어, 이겼어! <laughs> 야, 이거 뭐, 이거 고민할, 고민할 게 있냐? 이거 돈 삼천이백에. 뭐, 쟤는 여섯 명밖에 없는데. 이거 그냥 메모드지 뭐. 야, 돈 남는다. 그냥 메모드 하나만 해줄게. 아니네, 여섯 명이 아니었네? 뭐야, 이거? 얘네 숨어 있었네, 이거? 이런 야비한 것들! 야, 메모드 뭐야? 왜 눈깔 왜 돌아가? 아니지? 약취한 거 아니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괜찮아. 그냥 약일 뿐이야. 너가 더 세, 너가 더 세. 그렇지, 그렇지. 어, 에, 에? 위험해. 좀 점점 색, 어, 연해져. 어. Spearman, let's go. 원거리에서 조진다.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아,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데? 뭐해, 얘네, 뭐, 뭐야? 왜 이렇게 얘를 사랑을 많이 주는 거야? 어, 그렇지. 붙기 전에, 붙기 전에. 아유, 야, 이거 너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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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라! 야! 야! 아! 이건 된다. 이건 반드시 된다, 이거. 나 뜨네 죽여. 나 뜨네. 나 뜨네. 나 뜨네. 그렇지. 오케이. 진격, 진격. 얘네만 남았다. 오케이. 오케이. 주술사 좋고. 오케이. 괜찮아. 그렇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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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이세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씨, 얘네 너무 세 보이는데? 중세인가? 독약을, 이거 독약이 내가 볼때 좋아. 독약 한 다섯 명 해주고. 낫, 나, 아, 낫은 돈이 없네. 오케이, 이렇게 삼지창. 오케이, 나 독약으로 정신 못 차리게 해주고. 오케이. 그렇지, 분산. 그다음에 삼지창 든 애들이, 야, 이거 팀 킬이 되네? 그럼 다섯 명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야, 명중률이 왜 이래? 야야야야, 독약 얘 앞에 던져야지, 앞에. 정신 차렸다, 얘네들. 야야야야, 던져. 그렇지. 아이고, 난리다, 야. 아이고, 아이고. 야야, 막 떨어지고 난리나. 그렇지. 야, 이거 낙사시켜야 되네. 아, 제발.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중독만 잘 시키면. 야, 좋아. 무빙 좋아. 무빙 좋아. 어, 약에 취해가지고. 오, 무빙 쩔어. 오, 다 피해 칼. 아. 그래, 독약 던지고 가. 나, 낫쟁이들. 오, 나, 나 뭔가 강력해. 오, 낫 뭔가 강력해. 난 뭐야? 낫, 낫, 낫이 좋네. 야, 낫이 좋아, 낫이. 야, 진짜 수확을 해버리는데? 야, 뭐야, 바로 이기네? 오케이, 지금 집으로, 이 집으로 만든 갑옷으로 화살을 다 막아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낫이 이제 수확을 해줍니다. 수확. 그렇지. 수확철이야, 가을이야. 그렇지. 어, 어, 좋아, 좋아. 붙어. 그렇지. 그렇지. 독약 계속 쏴. 그렇지. 될 것 같아, 제발. 어, 좋아. 어, 좋아. 어, 계속 찔러. 아, 너 뭐하냐? 아니, 왜 약에 취해 혼자? 이겨서 망정이지. 너 못 이겨서 너 진짜 뒤졌다, 너는. 와, 왕이다. 왕이 있단 말이야? 왕을 지키는 병사들이 있고 뒤에는 뭐 성직자들인가 이거? 힐 주는 애들인가? 뭐야? 아, 버프 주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자꾸 이거 성직자가 이거 성직자가 지금 왕 계속 힐 주는 것 같아. 까마귀 날려! 까마귀 까마귀. 오, 왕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낫이 최고야. 오케이. 이거는 이 골목에서 막아줘야 된다고. 골목마다 막아주면 된다. 골목에서 막으면 돼. 뭐야, 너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어디 가니? 싸워야지. 어? 뭐니? 어, 왜 이래? 야, 이거 탈영병이 하나 있어. 괜찮아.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좀만 버텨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왼쪽 왼쪽. 어, 쏴 쏴 쏴. 아! 아, 이거 방패병을 좀 어떻게 쓰면. 오케이, 방패고 뭐고 이거 투석기 날린다 이거. 오케이, 투석기 날려주세요. 골목에 있을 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지금 이거 한 방만 더 쏘면 돼. 여기서 골목에서 한 번 막아주고 투석기 한 방만 더 쏴주면은 이거 승산 있다. 쏴 쏴! 투석기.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승산 있다 이거. 오케이, 활 좋아 활 좋아. 그렇지. 투석기 한 방 더 발사! 아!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쏴, 쏴, 쏴. 활 쏴, 활 쏴. 저거 가만히 있는데 못 쏘니? 얘들아? 얘들아, 저 가만히 있다니까? 그렇지. 에? 에? 그렇지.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빨리 처리해야 돼. 방패병 빨리 처리해야 돼. 아, 지금 발리스타 이거 씨. 와, 씨! 야, 살았지. 오, 씨, 다행이다. 어, 이거 나이트라서 살았다. 와, 씨. 나이트 빨리. 그렇지. 아, 바, 발리스타. 너 그래. 너가 발리스타 붙어. 어디가? 아니, 여기야. 애야? 애야, 술했니? 애야. 아. 오케이, 붙어, 붙어. 쏘기 전에 붙어. 제발. 그, 됐다, 됐다, 됐다. 끝났다. 너네 끝났다. 우리 붙으면 끝났어, 이 새끼들아. 항복해, 항복해. 오케이. 어, 미노타우루스 아니야 이거? 야, 귀엽다. 하지만 나의 희생양일 뿐이지. 왕, 왕의 우리도 힐러 조합 간다. 힐러. 오케이, 왕만 지켜, 왕만. 우와! 야야, 야, 힐러들 위험해! 왕님! 야, 왜 뭐야? 우리, 야, 야, 미노타우루스 뭐야? 그렇지! 왕 좋아! 왕 좋아. 힐러 없는데? 잠깐만. 어, 좀 위험해. 괜찮아. 왕님, 정신 차리십시오. 저희 왕이십니다! 왕입니다요! 왕입니다요! 한 번 더! 그렇지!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 왕님! 그렇지! 와우! 왕 좋아! 왕 좋아! 왕 뚜껑? 한 마리면 족할 것 같아. 나 너네가 진영을 붕괴시키고 한 명이 스네이크 아처 뭐야? 일단 아처인 것 같아요. 얘네가 좋더라고. 오케이, let's go. 오케이, 미노타우루스 돌진해주고 어그로 끈 다음에 아처들 계속 쏴주고. 오케이, spearman. 오케이, 돌격 돌격. 오케이, 좋아. 전략 지렸다. 오케이. 근데 활 쏘는 거 맞지? 너네 피리 부는 거 같아 지금? 아니지? 어, 쏘네 쏘네. 뭐야 이거 뱀을, 아, 뱀이 나가네. 진짜 스네이크 아처네. 오케이, 좋아. 뱀 좋아. 난리야 지금. 와우! 나이스! 제우스 둘하고 방패병 물량 싸움 간다. 오케이, let's go. 제우스만 믿는다. 오케이, 오케이. 제우스 좋아. 오, 좋아. 제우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스트라이크 오졌다. 야, 좋아. 번개 계속 날려주고. 아니, 번개를 얼마나 맞춰야 되는 거야 저 곰돌이? 미쳤네? 안 죽어요! 뭐야, 가, 뭐야 이거 저주파 마사지, 마사지기야 뭐야? 마사지 해주는 거야 지금? 몇 대를 박았는데 안 죽어요? 에? 이번에 좀 전략적이야. 분산했어. 오케이. 어그로 분산됐죠? 어, 뭔가 될 것 같아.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좋아. 진격해, 진격해. 오케이. 오케이. 너네 끝났어 이제. 붙기만 하면 돼. 붙어줘, 붙어줘. 오, 뱀 좋아, 뱀 좋아. 어, 뱀 공격 좋아. 얘네 활쟁이일 뿐이야. 오케이, 오케이. 찔러, 찔러. 그렇지, 그렇지. 이게 얼, 얼어가지고 좀 시간이 좀 걸리네. 오케이. 역시 전략가. 이게 말이 돼? 나 제우스 하나 해주고 아까처럼 방패병 앞에 세워주고 뒤에서 창병 찔러주고 옆에서 얘 보자. 오케이, let's go. 진격.
이렇게, 야야야, 뭐야 얘네! 뭐야 이게! 야, 뭐야! 야, 씨, 말이 돼 이게? 야야, 제우스, 제우스, 오케이, 제우스. 제우스가 나 처리해줄 거야, 오케이. 야, 저거 자폭맨이네. 뭐하니? 죽을래? 죽을래? 제우스는 깝쳐? 야, 번개 맛 좀 볼래? 짜릿하지 아주. 그렇지, 오케이. 뭐야, 끝이야? 너무 쉬운데요? 이렇게 해서 네, 토탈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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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해봤습니다. 네, 병맛 전쟁 시뮬레이터 게임, 네, 재밌네요. 네, 다음 화에는 샌드박스 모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옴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Yes, it's a good day for singing a song. Yes, it's a good day for moving along. Yes, it's a good day. How can anything go wrong? A good day from morning till night.